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지털 백발 할아버지입니다. 새로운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멋진 일들, 지혜로운 삶, 알찬 인생 수업, 감동 이야기, 제가 제작한 영상, 그리고 관심사인 성경 이야기까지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삶의 다양한 측면을 탐험하며 이야기를 소통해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주 새로운 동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과 아이디어를 제공해 보고자 합니다. 이 채널은 마치 할아버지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삶의 지혜와 경험을 나누는 자리처럼 편안하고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함께 여행하는 기분으로 디지털 백발 할아버지와 함께 많은 순간들을 만들어 나가요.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환영하며 여러분들의 의견과 이야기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성장하는 이 채널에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